안녕하세요. 구두방장선생입니다. 네. 자, 오늘은 초성 변환 활용하는 거 정리를 쭉 해보고 요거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네. 자, 며칠 전 한글을 초성으로 변환해주는 사이트라는 게시글을 봤는데요. 자, 이분 블로그인데 여기 들어가 보시면 <clears throat> 네, 자, 어떤 텍스트를 집어넣고 그것을 이제 초성으로 바꿔주는 거인가 봐요. 그래서 뭐 단어를 조금 쉽게 학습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초성으로 힌트를 제공해 주려고 네, 초성 변환기를 사용하셨나 보더라고요. 근데 <clears throat> 네, 제가 들어가서 보니까 네, 저는 이제 애드블럭을 쓰고 있어서 지금 요 사이트를 만든 곳에 네, 이제 광고가 포함되어 있다, 이런 이야기 같고요. 그래서 프로 버전을 이용하려고 보니까 네, 육천 원을 내라고 해서 아, 돈을 내기는 좀 그렇고 <clears throat> 자, 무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네, 매크로를 만들었습니다. 자, 요거 다운받으시면 A열에 단어를 쭉 넣으면 B열의 결과가 나오는데요. 한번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자, 편집 사용 눌러주시고 네, 자, 콘텐츠 사용까지 눌러주시고요. 자, A열에 필요한 단어를 넣으시고 네, 저는 이렇게 옆에 있는 거 아무거나 가져와 보죠. 네, 그러면 <clears throat> 한글 변환을 누르면 자, 이렇게 뚝딱 네, 바로 만들어주죠. 네, 이야기하다, 후회, 배, 사다, 네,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고요. 자, 요거 활용해서 뭐 초성하고 관련된 여러 가지 정보들을 활용 팁이라고 <clears throat> 소개해 드려 볼까 하는데요. 자, 옛날에 제가 이런 거 한번 만들었었어요. 이렇게 네, 경품 추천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이것도 이제 다운로드 받아보면 네, 편집 사용에 콘텐츠 사용 눌러주시고 <clears throat> 음, 음, 음. 네, 여기 이제 어떤 명단, 네, 목록을 두고 마지막 번호를 적으면 이쪽에서 <clears throat> 네, 당첨자 뽑기를 눌렀을 때 네.
당첨자는 영문, 장범준, 유재석입니다. 축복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어떤 당첨자를 뽑아주는 건데요. 자, 여기서 이제 랜덤으로 뽑아주는 거니까 이 프로그램의 매크로를 이용해서 <clears throat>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네, 초성, 초성 뽑기로 네, 진행을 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초성은 어차피 기역부터 히읗까지만 있으면 되니까 네. <clears throat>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clears throat> 랜덤으로 두 가지를 골라주니까 네, 그거 네, 띠롱 네, 경고음이 울리면 네, 이걸 가지고 아이들하고 네, 초성 퀴즈를 해봐도 되겠죠. 네. <clears throat> 음, 세 개짜리도 이런 식으로 다운로드 받아서 네, 경고창이 나오면 네, 사용하겠습니다 라고 눌러주시고 네, 세 개짜리 <clears throat> 뽑아서 네, 세 개짜리는 좀 어렵더라고요. 선생님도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어, 두뇌 회전에 굉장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뭐가 있을까요? 면, 말. 네. 잘 생각이 안 날 때는 여기 네, 단어, 네, 여기 지금 국어사전, 끝말잇기, 초성, 속담, 한자, 사자성어 시작하는 말, 네, 여기 들어가시면 초성 누르시고 네, 정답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나사말, 나사면, 네, 나세목 이런 식으로 낙순물, 아, 낚시물, 네, 엄청 많이 있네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네. 아, 네. 자, 이분도 네, 초성 퀴즈 네, 엄청나신 분이죠. 명성 선생님, 수석 장학사님, 네, 되셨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지금 보시면은 네, 구글 시트에 어떤 목록을 넣어놓고 네, 그거 바탕으로 지금 네, 퀴즈를 만드셔서 네, 배포를 해주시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하나 보시면 네, 들어가서 해봤는데, 네, 자, 이런 식으로 네, 여기다가 네, 구글 스프레드시트의 주소를 넣고 나면 네, 퀴즈에서 이런 식으로 힌트까지 네, 플래시로 만들어서 아이들하고 재미있는 퀴즈를 할 수 있겠네요. 네, 어, 속담 정답 어디가 있지? 아, 얘가죠, 이거. 네. <clears throat> 눌러보시면 네, 이런 식으로 지금 교사 연수용에 네, 이쪽에 있는 이 네, 사용할 속담에 대한 목록을 아까 구글 스프레드시트 이쪽 밑에 보시면은 네, 여기 있죠, 여기. 네, 여기 시트에 복사본을 만들어서 여기 내가 필요한 단어를 넣고 네, 텍스트를 넣고 그 다음에 주소를 복사해다가 네, 여기다가 네, 넣으면은 네, 그 주소가 만들어지고 그거를 네, 미리 보기를 누르면 이와 같이 네, 나름대로의 퀴즈를 만들 수 있다. 그래서 힌트를 누르면 네, 이런 식으로 네, 네, 이렇게 네, 플래시로 된 네, 초성 퀴즈도 함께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뭐 방금 위에서 이제 초성 뽑기 해봤는데요. 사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수업 도구 중에 네, 이게 가장 네, 깔끔한 것 같더라고요. 보시면은 음, 네, 여기 지금 네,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네, 아이스크림 툴킷이라고 네, 스톱워치 기능부터 시작해서 네, 타이머, 네, 네, 그 다음에 뭐 주사위 던지기, 뭐 동전 던지기 막 엄청나게 네, 수업 중에 사용할 수 있는 네, 여러 가지 네, 애국가 일 절 네, 시작. 네, 네, 별게 다 있죠. 네, 그래서 수업 중에 뭔가 네, 이벤트가 있을 때는 항상 여기 들어와서 사용을 하는데요. 네.
어, 초성 이야기하고 있었으니까 랜덤 뽑기에서 네, 자, 직접 입력 선출로 가서 네, 자, 이런 식으로 네, 초성만 넣어놓고 한 번에 두 개 뽑을게요 라고 해놓고 네, 뽑기를 누르면 네, 자, 요거 요거 가지고 네, 초성 퀴즈 또 해볼 수 있겠죠. 네, 여튼 이래저래 네, 사용할 수 있는 여러가지 툴들 오늘 소개를 해드려 봤습니다. 네, 초성 만들기 매크로가 메인이었는데요. 네, 잘 써보시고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